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겪었을 법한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늘 내 걱정을 해줬습니다. 요즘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그 나이에 그렇게 열심히 해도 뭐가 달라지겠어? 겉으로는 다정한 조언이었지만 듣고 나면 이상하게 마음이 무겁고 불편했습니다. 왜일까요? 그 말에는 걱정이 아니라 비교가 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나를 걱정하는 사람, 그리고 걱정하는 척하며 나를 흔드는 사람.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차이를 쉽게 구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절대 나쁜 얼굴을 하지 않거든요. 늘 웃고 부드럽게 말하고 공감하는 척하지만 속으론 내 불안을 즐깁니다. 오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의 심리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사람 사이에서 가장 큰 상처는 말 한마디에서 너너작됩니다. 특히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라는 문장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 말은 조심스러워 보이지만 사실은 상대의 불안과 질투를 감춘 공격이 될 때가 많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태도를 수동적 공격성이라고 부릅니다. 직접적으로 공격하지는 않지만 은근히 상대의 자신감을 무너뜨리는 말과 태도, 그리고 그 안에는 항상 감정적 질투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사람들의 네 가지 대표적인 유형과 그 말에 흔들리지 않고 내 마음을 지키는 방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 팔십 퍼센트가 아직 구독 전이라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삼 초면 됩니다. 여러분의 관계를 지켜주는 작은 습관이 될 거예요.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부정적 조언형 사람입니다. 그들은 늘 걱정하는 척하지만 사실은 불안 전염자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그거 해봤자 힘만 들지 않아? 그 나이에 그런 걸 왜 시작해? 요즘 세상에 그런 일로 성공하는 사람 없잖아. 말로는 현실적인 조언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상대가 잘 되는 걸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이들은 상대의 변화를 위협으로 느낍니다. 내가 도전하면 그들은 불안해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내 성공이 자신의 실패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심리학자들은 이런 감정을 상대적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남이 나보다 앞서가는 걸 견디지 못하는 감정입니다. 이 사람들의 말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항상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로 시작하지만 끝에는 그러니까 하지 마가 숨어 있습니다. 진짜 걱정은 멈추게 하지 않습니다. 진짜 걱정은 도전할 용기를 북돋워 줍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 곁에 있지 않으셨나요? 응원인 줄 알고 들었는데 이상하게 의욕이 꺾이고 마음이 작아지는 그 말. 그건 걱정이 아니라 은근한 통제입니다. 그 말 속엔 너는 나보다 나아지면 안 돼 라는 무의식이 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성공하면 연락이 끊기는 사람들입니다. 처음엔 함께 웃고 축하해줍니다. 와, 대단하다. 역시 너야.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연락이 줄어듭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잘 되면 그들의 마음속엔 복잡한 감정이 생깁니다. 겉으로는 축하하지만 속으론 비교하고 내 성공을 자신과 비교하며 괴로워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적 질투라고 부릅니다. 이 질투는 사랑이나 우정의 반대가 아닙니다. 오히려 친한 사이일수록 강하게 나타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낯선 사람의 성공보다 가까운 사람의 성공에 더 큰 질투를 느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가까운 사람의 성취는 나의 현실을 거울처럼 비춰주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성공이 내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 앞에서 진심으로 웃지 못합니다. 그들의 축하는 늘 어딘가 어색합니다. 그 미묘한 어색함, 여러분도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이 승진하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했을 때, 혹은 가족이 좋은 소식을 전했을 때, 누군가가 좋긴 한데 너무 무리하지는 마. 요즘 운이 좀 따르네. 이런 식으로 말한다면 그건 축하가 아니라 경계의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걱정하지만 속으론 마음속 균형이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유형입니다. 남의 불행에 흥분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타인의 실패나 고통을 들으면 잠시 기분이 좋아집니다. 겉으로는 어머 세상에 어떡해 라며 안타까운 표정을 짓지만 속으로는 안도합니다. 그래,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이 있네. 이건 잔인하게 들리지만 인간의 본능 중 하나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샤덴프로이데라고 부릅니다. 남의 불행에서 느끼는 은밀한 기쁨. 그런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유독 마음이 피로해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관심은 진심이 아니라 비교에서 출발하기 때문이죠. 내가 힘들면 잠시 위로해주는 듯하지만 그 위로는 내 약점을 기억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이들은 늘 정보를 모읍니다. 그 사람 요즘 힘들다더라.
집안 사정이 안 좋대. 이런 말을 하면서 은근히 자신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타인의 불행을 들먹이며 상대적으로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느끼는 것. 그게 그들의 심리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 곁에서 마음이 점점 다치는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괜찮냐? 힘들겠다. 그래도 넌 잘 버틸 거야. 그 말이 고맙지 않고 오히려 더 허무할 때가 있죠. 그건 말 속의 온도가 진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칭찬 속에 비교를 섞는 가족이나 지인입니다. 넌 참 열심히 사네. 근데 네 동생은 좀 더 여유 있어 보여. 요즘 참 좋아 보인다. 나 같으면 그 나이에 그렇게 못할 텐데. 이런 말은 겉으로는 칭찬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비교를 통해 상대를 조종하는 언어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위장된 평가라고 합니다. 칭찬과 비난을 동시에 섞어 상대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언어 습관. 그 말은 나를 인정하는 듯 하면서도 결국 부족함을 상기시킵니다. 가족 관계에서는 이런 말이 더 깊게 상처로 남습니다. 특히 형제, 친척, 오랜 지인 사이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그들은 직접적으로 경쟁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비교라는 형태로 마음의 흔적을 남기죠. 그 사람은 집도 사고 자식도 잘 돼서 좋겠다. 이 말 속엔 단순한 부러움이 아니라 은근한 질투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말을 반복해서 듣다 보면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죄책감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너무 잘 나가서 미안한가? 기뻐해도 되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건강하지 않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진짜 관계는 서로의 성장을 불편해하지 않는다. 누군가의 기쁨을 순수하게 축하할 수 없다면 그건 이미 감정의 균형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시니어 세대의 관계에서도 이런 감정은 더욱 미묘하게 작동합니다. 은퇴 후 자녀의 상황, 건강, 노후 등 비교의 대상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에도 자존심이 흔들리고 작은 질투가 큰 상처로 번집니다. 이제 다시 돌아봅시다. 그 사람은 정말 나를 걱정했을까요? 아니면 내 불안과 실패를 통해 안도하고 싶었던 걸까요? 여러분이 그런 사람 곁에서 이유 없이 불편함을 느꼈다면 이미 마음은 진실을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의 말은 속일 수 있어도 마음의 온도는 속일 수 없습니다. 잠깐만요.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얼굴이 떠오르셨나요? 늘 나를 걱정하는 척하면서 내 결정을 흔드는 사람, 내가 잘 될 때 잠잠해지고 내가 힘들 때 유독 친근하게 다가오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계가 건강해질 수 있도록 다음 이야기에서 마음의 회복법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가짜 배려형 인간은 왜 이런 행동을 할까요? 심리학적으로 보면 그들은 자기 비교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항상 자신을 타인과 비교하며 자신감을 잃고 그 불안을 다른 사람의 성취를 깎아내림으로써 해소합니다. 즉, 나를 공격하려는 의도보다 자기 자신을 지키려는 본능이 앞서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과정에서 타인이 상처받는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겁니다. 심리학자 아들러는 말했습니다. 열등감은 나쁜 것이 아니다. 하지만 그것을 남을 깎아내리는 방식으로 해소할 때 인간관계는 병들기 시작한다. 이 말이 바로 핵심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열등하다고 느낄수록 남의 결점을 찾아내거나 걱정하는 척하며 우위를 점하려 합니다. 나는 네가 걱정돼. 이 말의 진짜 뜻은 나는 네가 나보다 잘 되는 게 불안해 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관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첫째, 상대의 말보다 감정의 온도를 느끼세요. 진짜 걱정이라면 듣고 나서, 하지만 가짜 걱정이라면 듣고 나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 차이를 기억하세요. 둘째, 비교의 대화에는 웃으며 선을 그으세요. 그럴 수도 있죠. 저는 제 속도대로 가볼게요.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셋째, 상대의 질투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누군가의 불안은 내 잘못이 아닙니다. 그건 그 사람이 풀어야 할 감정이지 내가 짊어질 의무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관계의 균형은 진심을 구별하는 힘에서 옵니다. 진심은 상대의 성장을 기뻐합니다. 질투는 상대의 성장을 불편해합니다. 그 둘을 헷갈리면 마음은 늘 상처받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런 사람은 없나요? 혹시 오늘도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라는 말을 들으며 웃어넘기고 계신가요? 이제는 그 미소 뒤에 의미를 읽을 줄 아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진심으로 걱정하는 사람은 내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 척하는 사람은 내 마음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 차이를 알아차리는 순간 관계는 훨씬 가벼워집니다. 여러분, 인생의 후반부로 갈수록 진짜 사람과 가짜 사람은 점점 구분됩니다. 세월이 쌓일수록 우리는 말보다 태도를 보게 됩니다.
걱정하는 척하는 사람은 늘 말이 많습니다. 진심인 사람은 말보다 행동이 빠릅니다. 그 한 가지 기준만 기억해도 많은 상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으셨나요? 혹시 지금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그 관계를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의 말이 당신의 마음을 평온하게 했는지 아니면 불안하게 만들었는지 답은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관계는 결국 온도의 문제입니다. 말의 온도, 눈빛의 온도, 마음의 온도. 그 온도를 제대로 느끼는 사람이 인생의 후반기를 평온하게 살아갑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관계에 작은 온기를 더해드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가짜 배려형 인간에게 휘둘리지 않고 내 마음을 지키는 심리 방어법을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하길 바랍니다.